오늘도 홈베이킹에 불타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니케이크입니다. 오늘 프렌치 머랭을 이용한 마카롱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굽는 시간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굽는 시간에 따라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제가 즐겨보는 일본 요리 유튜버 마카로니님의 절대 실패하지 않는 마카롱 만들기 영상을 따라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일본 마카롱 영상을 보고 이 책이 떠올랐는데요. 제가 10년 전에 마카롱 처음 접할 때 샀던 일본 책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우리나라 마카롱과의 큰 차이점은 구워진 꼬끄의 상태가 바닥에서 떨어질 때 자국이 남아야 가장 좋은 상태다 라고 나옵니다. 이 책 말고도 이렇게 얘기하는 책들이 정말 많아요. 마카롱의 시작은 머랭이죠. 오늘도 프렌치 머랭으로 하겠습니다. 머랭 영상은 지루하시더라도 설탕이 들어가는 타이밍이나 머랭의 상태 확인을 위해서 최대한 편집 없이 보여드리니까 참고하세요. 고속으로 조밀하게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 휘핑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기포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첫 번째 설탕을 넣어주세요.
제대로 올라오기
설탕은 총 3번에 나눠서 넣을 건데요. 설탕의 양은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만 첫 번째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시 고속으로 휘핑해주세요. 점점 더 기포들이 단단해지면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하고요. 거품의 상태도 아주 조밀하고 끈끈해집니다. 좀 더 단단한 힘이 생길 때까지 휘핑해주세요. 휘핑 잠시 멈추시고 거품기 들어보면 살짝 걸리는 머랭들이 생깁니다.
올라오는 속도가 자국이 조금씩 생기는 정도가 되면은 두 번째 설탕은 조금 많이 넣어줘요.
상태 잘 봐주세요. 이때 두 번째 설탕을 넣습니다. 두 번째는 좀 많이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다시 강하게 휘핑해주세요. 볼 바깥쪽으로도 지금 보시면 아직 섞이지 않은 묽은 머랭들이 있는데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탄력 있는 머랭이 생길 때까지 휘핑해주세요. 중고속으로 휘핑해주세요. 잠시 멈추시고 이렇게 살짝 들어보세요. 주르르 흐르지만 휘퍼에 걸리는 머랭들이 생겼습니다.
연한 핑크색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저는 이때 색소를 넣어줍니다. 셰프 마스터 레드레드와 윌튼의 로즈 컬러 사용했습니다. 먼저 레드레드 한 방울 똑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휘핑해주세요. 그러면 딸기 우유 빛깔이 됩니다. 고속으로 휘핑해 주셔도 돼요.
또 핑크색이 나도록 로즈 컬러 꼭 찍어서 섞어주세요.
윌튼 로즈 컬러.
아직 머랭이 완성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조색은 섞어보시면서 조절해도 좋습니다. 중간중간 머랭 상태 한 번씩 봐주시고요. 아주 묽고 흐르지만 끈기가 있어서 묽은 뿔이 생기는 단계입니다.
이런 정도 상태가 되면 마지막 남아있는 설탕.
이번에 세 번째 설탕을 넣어주세요. 머랭 상태 확인해 주시면서 고속으로 휘핑해 주세요. 계속 계속 고속으로 휘핑을 하시다 보면은 잠시 멈추고 한번 보세요. 볼 주변으로 섞이지 않은 머랭들이, 묽은 머랭들이 있거든요. 고무주걱으로 싹싹 긁어서 중앙에서 제대로 다 휘핑이 될 수 있도록 모아주세요. 모아서 다시 고속으로 휘핑해 주시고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 마무리할 때는 조금 저속으로 낮춰서 안정시켜 주세요. 그리고 살짝 들어서 한번 보세요. 덩어리 져서 막 버글버글 되진 않지만 이렇게 휘퍼에 제대로 뭉쳐 있습니다. 잘 봐주세요. 살짝 들어서 확인해 주세요. 상당히 단단한 머랭이 휘퍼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한 번에 들어서 확인하면 안 돼요. 살짝 들어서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여기에 체에 쳐둔 아몬드 가루와 슈거 파우더를 넣어주세요. 자르듯이 가루와 머랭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자르듯이 가루가 다 섞인 것 같으면 마카로나주 작업을 해주는데요. 머랭을 죽이는 작업입니다. 오늘 만드는 양이 작아서 마카로나주가 금방 될 것 같아요.
마카로나주 작업은 반복해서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정말 중요한 과정입니다.
반죽을 펼쳤다 다시 모았다를 반복하면 마카로나주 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단축됩니다. 고추장 같은 그런 상태죠. 살짝 퍼지면서 모양도 조금 남아있으면 마카로나주가 다 된 겁니다. 네, 주머니에 반죽을 옮겨주세요. 네, 균일하게 패닝해 주겠습니다.
남은 반죽도 알뜰하게 모두 패닝해 주세요.
식용 sprinkle 장식을
이대로 건조를 시켜주시는데요. 실온에서 건조하실 경우 짧게는 15분에서 길게는 1시간 정도 건조를 해줍니다. 마카롱의 표면을 만져보았을 때 손에 아무것도 묻어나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50도로 예열한 스메그 오븐에서 문을 연 상태로 10분 동안 열풍 건조를 시켜주었습니다. 반드시 문을 연 상태로 건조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표면을 만져보면 손에 묻어나는 게 없죠. 살짝 눌렀을 때도 묻어나는 게 없어요. 살짝 움푹 들어간 정도?
오늘은 굽는 시간에 변화를 주었는데요. 보통은 150도에서 10분 정도 굽다가 이번엔 170도에서 2분, 150도에서 8분에서 9분을 구워주었습니다. 아마도 고온에서 겉면을 더 확실하게 말려서 삐에가 잘 나오도록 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170도에서 2분을 굽고 150도로 내려서 8분 정도를 구워줬거든요. 한 요 정도? 제가 일본 책들을 보면은 이렇게 자국이, 그렇죠. 자국이 뗄 때 자국이 남아야 베스트 상태라고 말하는 책들이 많거든요. 아마 먹었을 때 쫀득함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이건 밑에 칸에 들어있던 마카롱인데요. 꼬끈데요. 확실히 조금 덜 익었네요. 굽는 시간이 지금 색이 날아갈까봐 걱정이 돼서 좀 일찍 꺼냈더니 조금은 부족하네요. 고온에서 굽다가 저온으로 내려서 굽는 방법은 저는 잘 쓰지 않는 방법인데요. 아마 겉면을 더 확실하게 말려서 삐에가 잘 나오게 유도하는 일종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그렇다고 더 잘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제 영상 참고해서 머랭에 신경 써서 만들어 보세요.
마카롱 만들기에 도전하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고요. 다음엔 루비 초콜릿 가나슈를 이용해서 마카롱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